안녕하세요. 세종한국어 이 에이 어휘와 표현. 오늘은 구과하고 십과 새로운 어휘 공부하겠습니다. 구과, 그럼 칼국수를 먹는 게 어때요? 십과, 그럼 저 까만 구두는 어때요? 우리 구과하고 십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럼, 그럼, 어때요? 어때요? 두 가지가 있네요. 그런데 이 어때요 앞에 먹는 게, 게 어때요? 라는 질문 오늘 공부합니다. 국, 찌개, 탕, 떡국, 미역국, 순두부찌개, 갈비탕, 면, 국수, 짬뽕, 짜장면, 칼국수, 스파게티, 계산하다, 현금. 현금으로 계산하는 게 어때요? 의미. 이 단어가 어떤 의미예요? 모르다. 저도 잘 몰라요. 물어보다. 안나 씨에게 물어보세요. 시키다. 식당에 전화해서 먹고 싶은 음식을 시키는 게 어때요? 짜다. 음식이 너무 짜요. 배달. 집에서 밥을 먹을 때는 배달을 시켜서 먹습니다. 끓이다. 된장찌개도 끓이고 떡볶이도 만들 겁니다. 색. 어떤 색을 좋아해요? 모양. 어떤 모양의 가방을 사고 싶어요? 하얗다. 저 하얀 바지 주세요. 까맣다. 저는 제 까만 머리가 좋아요. 파랗다. 파란 하늘을 보고 싶어요. 빨갛다. 저 빨간 장미 주세요. 노랗다. 저 노란 우산 주세요. 단순하다. 디자인이 더 단순하면 좋겠어요.
적당하다. 이 가방은 크기가 적당하고 디자인이 단순해요. 크기. 크기가 작고 하얀 책상이요. 디자인. 디자인도 단순해서 여기저기에다가 신기 좋을 것 같아요. 장미. 장미가 정말 예뻐요. 길이. 길이가 더 길면 좋겠어요. 에어컨. 더우면 에어컨을 켤까요? 켜다. 텔레비전을 켤까요? 열다. 창문을 좀 열면 좋겠어요. 비슷하다. 집에 비슷한 운동화가 있어요. 어울리다. 정장에 어울리는 신발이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 종이. 종이가 많이 있어요. 연필. 연필로 쓰세요. 볼펜. 빨간색 볼펜이 있어요. 다이어리. 다이어리를 하나 사고 싶어요. 문방구. 세종 문방구에 예쁜 공책이 많이 있어요. 확인하다. 물건을 살 때는 무엇을 확인해요?